성경대로 믿는 사람들 2021년 3월호 나의 간증 완결편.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종이 되었는가? 이송오 성경침례교회 담임목사. 미국 국무성으로부터 주한 미국 대사관을 비롯한 한국 내 7곳의 미국 정부 시설의 보안공사를 맡은 업체의 한국 지사 대표로서 9명의 미국인 엔지니어와 일을 하던 18개월 동안 나는 선지자 엘리야의 고독을 몸소 느끼며 주님의 명령에 따라 일했다. 당시 국내의 시대상은 정치, 경제, 교육, 사회, 문화 등 모든 면에서 혼란스러웠다. 특히 대학가를 중심으로 퍼져 있던 좌익 용공 세력들, 오늘날 속칭 586 세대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부산 미국 문화원에 방화를 저지르고 주한미 대사관의 벽을 타고 침입하여 대사관저로 들어가는 등의 범죄를 일으키면서 일삼으면서 세상과 언론에 자신들의 존재감을 드러냈다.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 미국 영주권을 신청해 놓은 상태였던 나는 미국 밖으로 나갈 수 없는 처지였는데 빨갱이 대학생들이 한국 내 미국 정부 시설들에 무단으로 침입하는 중범죄들을 저지름으로써 내가 한국에 돌아와 성경을 출간할 수 있는 단초를 제공했던 것으로 보인다. 6년 만에 미국에서 귀국한 경위는 앞서 설명했기에 여기서는 다시 언급하지 않겠다. 하루는 미 8군 영내에 있는 121병원의 행정장교인 켈리 대위가 어떻게 알았는지 내 집으로 전화를 했기에 미 8군으로 가서 그를 만났다. 누가 그에게 나를 소개했는지는 묻지 않았다. 그와 교제하다 보니 그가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임을 알게 되었고, 어찌된 영문인지 그는 내가 킹제임스 성경을 한국어로 번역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미 8군 영내에는 채플이 두 곳 있었는데 그는 한 곳에서 내가 간증할 기회를 주었고, 그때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의 전신인 새 성경, 그때는 신약만 출간했음을 가져오게 해서 미군들에게 선물로 사게 해 주었다. 그는 나에게 무척 친절했고 자신이 그리스도인이 된 것에 대해 자긍심을 갖고 사람들을 대했다. 그 당시 미국 성서침례 친교회 Baptist Bible Fellowship 선교 담당 책임자였던 밥 그레이가 한국에 와서 그들이 한국에 파송한 선교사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미 8군 장교 식당에 모아놓고 강연을 했는데, 밥 그레이는 주 강사로 나는 부강사로 정해져 있었다. 나는 그때 미 대사관과 미 8군 출입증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런 요구에 부응할 수 있었다. 밥 그레이 목사는 약 15분간 시간을 쓴 후 나에게 45분의 시간을 할애해 주었다. 나는 45분간의 시간을 유용하게 활용하여 한글 개역 성경의 오류들에 대해 강의했다. 강의를 마치고 그곳에서 점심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100여 명이 넘는 인원이 모인 것 같았다. 그들 선교사 중에 찰스 로스라는 선교사가 송탄에 영외교회를 세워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미군이 약 12명이었고 나머지는 한국인들이었다. 찰스 로스 선교사가 오산 비행장 영외에 있는 교회로 나를 초청했기에 그곳에 가서 설교했더니 그중 4명의 미군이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제작하는 데 보태달라고 하면서 자기들의 한 달치 봉급을 헌금했다. 또 한 번은 찰스 로스 선교사가 한국에 파송된 BBF 선교사들을 대전에서 모이게 할 테니 한글 개역 성경의 문제점에 대해 강의를 준비해 달라고 요청했다. 나는 그 다음 주에 강의를 준비해서 주한 선교사 가족들이 모인 대전으로 내려갔다. 하지만 한글 성경의 문제점에 대해 설득력 있게 제시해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전혀 관심이 없었다. 과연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는지, 어떻게 해서 우리나라에 선교사로 오겠다고 지망했는지, 누가 그들을 이 나라에 파송했는지 실로 의심스러웠다. 내가 다녔던 미국 신학교 출신들도 있었지만 그들 역시 대동소이했다. 하루는 미 8군 행정장교 켈리 형제가 성경 200권을 가지고 미 8군 영내의 제2채플로 와달라고 해서 나는 성경을 준비하여 그곳으로 갔다.
누가 그날 행사의 주최자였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동남아시아 여러 나라에 파송된 100여 명의 선교사들과 그들의 가족 및 지인들이 한글 개역 성경의 오류들에 관한 강의를 듣기 위해 모여 있었고, 그 광경을 본 나는 눈물이 날 만큼 하나님께 감사했다. 강의가 끝나고 헤어질 때 거의 모든 참석자가 성경을 한 권씩 사갔다. 나는 켈리 형제로부터 여러 번 큰 도움을 받았는데 그의 주소를 알 수가 없어서 연락이 끊겼다. 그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께 사랑받는 종이 되었으면 한다. 내가 대한항공에 근무했을 당시 극동방송의 김장환 목사를 하와이 호놀룰루의 한 호텔 로비에서 만난 적이 있었다. 나는 구원받기 전이라 술도 한 잔.